제시카는 십오 년 동안 어, 그 차를 운전하고 있는 중이다.
네.
Jessica has been driving 그 차, the car for fifteen years.
The car.
Okay. 그 다음에 케빈은, 아, 이거 둘 합치는 거거든요. 케빈은 어, 두, 두 시간 전에 예, 야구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네. 네.
여전히 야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를 하, 현재 완료 진행으로 합쳐서 한번 써볼게요.
Kevin has been
네.
playing
네.
basketball for two hours.
어, 어, 어. 예, 근데 야구인데?
Baseball.
네, baseball이고요. 예. 프린트에, 프린트하고 다르게 쓴 걸 잘했네요. 프린트에서는 실수했었네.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